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보좌로부터 모든 만물이 출발하고 보좌로부터 모든 만유가 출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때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불타는 일곱 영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언행과 우리의 사역을 주의 성령으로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아내, 또 우리 자녀들, 또 며느리들, 또 그에 따르는 우리의 손자들, 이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 외에는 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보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중생의 씻음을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변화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은사적 믿음을 주옵시고, 성령으로 은사적 치료의 능력을 주시옵시며, 성령으로 병 고치는 능력을 주시고, 성령으로 하늘의 지혜를 주시옵시고, 은사적 지식을 주시옵시고, 방언을 주시고, 통역을 주시고, 예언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제까지 내 중심적으로 살아왔고, 또 우리 가족 중심으로 살아왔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뜻으로 살아온 이 무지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것이 선악과임을 우리가 알았지만 또 선악과로 시작하고 또 내 생각으로 시작하고 또 내 방식으로 시작했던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함의 피로 씻어주시고, 이제는 보좌로부터 출발할 때 성령의 등불 켠 불타는 일곱 영으로 출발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모든 선악과를 다시 한번 반납하고 다시 에덴으로 돌아왔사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보좌로부터 성령으로부터 시작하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이 민족 위에, 또 세계 선교지와 선교사들 위에, 특별히 지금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